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느 회장님의 불륜 그리고 그 상간녀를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5천만 원 위자료가 인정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상간위자료 소송, 그러니까 내가 이혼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내 배우자와 부정행위를 한 상간자를 상대로 한 위자료 청구 소송은 보통 3천만 원 청구해서 한 2천만 원 정도의 위자료가 인정되는 사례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이라고 해서 꼭 그렇지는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거보다 1,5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감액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이 사건처럼 3천만 원 청구가 아니고 5천만 원 청구해서 5천만 원 전액 승소가 나는 사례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례는 저희는 사모님 쪽을 대리를 했고, 배우자분이 어느 회사의 회장님이셨고, 그리고 그 회장님과 계속 불륜을 저질러 오던 상간녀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제기한 사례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례가 사실 위자료 금액이 상간위자료 소송으로는 제일 잘 받은 사건의 축에 속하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고, 일단은 위자료가 5천만 원까지 올라갔다는 거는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부정행위 수준보다는 그 기간이 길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부정행위가 지속된 기간이 무려 한 10년 정도였고, 그 증거도 10년간 부정행위를 했지만 보통은 그렇잖아요. 최근에 부정행위를 알게 돼서 증거가 하나 있어요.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었고요. 저희 쪽에서도 증거를 아주 치밀하고 집요하게 수집을 했어요. 그래서 거의 증거, 이 배우자와 회장님과 그 상간녀가 만난 것을 거의 일지를 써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증거를 수집하였다. 그 과정에서 그리고 모든 그 만남의 증거가 모텔이나 성관계로 이어지는 증거까지는 아니었지만 지금 배우자와 그리고 그 상간녀가 명백한 성관계를 공유하는 부정행위라는 증거 정도는 있었고, 거기에 부수돼서 이 사람들이 계속 불륜을 만나는 현장을 계속 증거를 수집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 사건을 수행하면서 거의 일지식으로 날짜별로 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횟수를 만났는지, 어디에 갔는지 이런 것들을 수집해서 증거로 제시하면서 소송을 했고요.
제가 5천만 원을 청구했거든요. 저희 쪽에서. 일반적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3천만 원을 청구하고 거기서 조금 감액되는 걸 받아온다. 근데 이 사건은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인 금액보다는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청구 금액을 5천만 원으로 했고요. 그리고 중간에 조정도 했습니다. 조정도 했는데 조정 과정에서는 판사님이 뭐 1,000만 원, 2,500만 원 정도로 2,500만 원, 뭐 3천만 원 정도 조정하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상대방은 피고 상간녀는 거기에 대해서 거의 뭐 한 푼도 줄 수 없다는 입장이었고, 저희도 완강했어요. 3천만 원 가지고는 절대로 안 된다는 입장이었고, 그래서 조정이 결렬이 되었고, 판사님이 조정하실 때 한 3천만 원 <coughs> 언저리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실 저도 5천만 원까지 나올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어요. 조금 깎일 거라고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조정이 결렬되고도 상대방 태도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이런 이혼소송, 상간소송은 이미지가 중요하다. 그리고 상대방이 피고가 이미지를 실책했을 때 그 이미지, 저희는 이미지를 유지하면서, 저희 이미지는 뭐예요? 우리 원고의 이미지는 피해자죠. 피해자. 피해자 이미지를 유지하면서 그것을 끝까지 상대방의 실책까지 더해지면은 이 사건처럼, 이 사건 판결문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송 비용은 전액 피고가 부담한다라고 돼 있죠. 그 말의 뜻은 뭐냐면 전액 승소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시원하게 5천만 원 청구해서 5천만 원 전액 승소된 사례입니다. 오늘은 상간소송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